안녕하세요. 이마트만 가는 주부입니다. 오늘은 피코크 크랜베리 단호박 샐러드를 소개할 예정인데요. 그 전에 우리가 평상시 단호박 샐러드 만들던 과정부터 전달 드릴게요. 우선 단호박 샐러드 만드는 요리 재료 먼저 말씀드릴게요. 주재료로는 단호박 4분의 1개, 귤 2개, 양파 6분의 1개, 호박씨 2큰술, 카레가루 조금 들어가고요. 부재료는요. 플레인 요구르트 3큰술, 마요네즈 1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1큰술, 레몬즙 2분의 1큰술, 소금 조금, 후춧가루 조금 필요합니다. 다음 재료 설명해 드릴게요. 드레싱, 플레인 요구르트 3큰술과 마요네즈 1큰술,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1큰술, 레몬즙 2분의 1큰술, 소금, 후춧가루를 조금씩 넣어주시면 됩니다. 요리 과정은 단호박은 속의 씨와 타래를 숟가락으로 깨끗이 긁어 껍질의 딱딱한 부분만 저민 뒤 찜통에서 찌거나 전자레인지에서 4분에서 5분 가열하여 푹 익혀 한입 크기로 썹니다. 귤은 껍질을 벗기고 먹기 좋게 손으로 뜯고 양파는 곱게 다져 냉수에 담가 매운기를 뺍니다. 볼에 드레싱 재료를 넣고 양파를 물기를 짜서 넣어 섞어줍니다. 익힌 단호박과 귤을 넣어 버무린 다음 호박씨와 카레 가루를 뿌려주면 완성되는데요. 단호박 샐러드 요리 과정 어떤가요? 맛은 좋지만 만들기가 너무 번거로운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피코크 제품 자주 이용하는데요. 그런 분들에게 제가 강력 추천합니다. 피코크 단호박 샐러드, 피코크 크랜베리 단호박 샐러드 소개해 드릴게요. 달달한 단호박과 상큼한 크랜베리가 씹히는 샐러드고요. 놓치기 쉬운 한 끼를 크랜베리 단호박 샐러드로 든든하게 채워보시기 바랄게요. 500g 하나에 5,480원이고요. 단호박 사이사이 곳곳에 달콤새콤 쫀득한 크랜베리가 달달한 단호박의 샐러드의 풍미를 살려줍니다.
또 단호박은 풍부한 단맛과 영양분에 비해 열량은 낮고 식이섬유가 풍부해 샐러드로 인기 만점이랍니다. 각종 비타민과 무기질을 함유하고 있어서 든든한 한 끼를 완성해 줄 수 있어요. 큼직큼직한 단호박 덩어리가 들어있어 식감도 만족스럽습니다. 샐러드 및 반찬 대용으로 활용 만점이고요. 식사할 시간도 없이 바쁜 날 간편하게 든든한 한 끼 식사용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단호박 샐러드 유통기한은 2019년 7월 23일까지고요. 보통 한 달 정도 되더라고요. 유통기한은 많이 넉넉한 편이고 안에 숟가락도 있었어요. 보셨죠? 자, 그럼 여기서 저는 단호박 샐러드 반만 덜어서 빵과 함께 먹어볼 예정입니다. 요거 뜯을 때 보시면 한쪽 끝에 보시면은 살짝 튀어나온 부분이 있거든요. 그 부분 이용해서 포장 뜯으시면은 조금 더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피코크 리뷰 이마트만 가는 주부. 비닐을 벗기고요. 반을 잘라서 먹어보겠습니다. 저는 식빵과 딸기잼과 함께 먹어보려고 준비했고요. 여러분들도 기호에 맞게 원하시는 다양한 방법으로 크랜베리 단호박 샐러드 맛있게 드셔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제가 먹는 과정 그림처럼 나와 있어요. 자, 단호박 샐러드 접시에 올렸고요. 나머지 단호박이 정말 덩어리채 있는지 제가 숟가락으로 들어 보이는 장면이에요. 네, 보이시나요? 단호박 덩어리가 정말로 크게 있었어요. 제가 이거 녹음할 때, 영상 찍을 때 녹음이 안 된 거예요. 그래서 그림 따로, 목소리 따로, 오늘은 따로따로 따로 국밥입니다. 그래도 끝까지 놓치지 않고 사진과 맞게 더빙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는 중이에요. 잘 들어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그림과 맞지 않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런 에피소드가 있었다는 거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단호박 샐러드 정말 단호박이 많이 들어있었고 그림처럼 크랜베리가 곳곳에 쏙쏙쏙 박혀 있었어요. 저는 반만 덜어서 나머지 반은 뚜껑을 덮고 다시 케이스에 넣어서 보관했다가 다음번에 먹어보려고 냉장고에 보관하도록 하겠다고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럼 단호박 샐러드 반과 고구마 식빵, 딸기잼을 이용해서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처음에 단호박 샐러드만 먹었을 때는 단호박 샐러드 이거 하나만 먹어도 충분하겠다 하는 마음이 들었었어요. 그런데 웬걸 이걸 식빵에 발라 먹어보니까 역시 빵에 발라 먹으니 더 맛있었고요. 그림에서 나오겠지만 저는 이 빵을 이용해서 딸기잼을 먼저 바르고 단호박을 발라서도 먹어봤어요. 그랬더니 점점 맛있어졌습니다. 하나만 먹어도 맛있는 것을 맛있는 식빵에 맛있는 딸기잼에 함께 먹으니 얼마나 맛있었는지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렇게 드셔보셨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강력 추천드릴게요. 이게 또 샐러드는 목을 텁텁하게 하는 경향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 단호박 샐러드는 단호박 한 번만 먹었을 때는 약간 목이 막히는 느낌이 살짝 감돌기는 했지만 이렇게 입안에서 계속 씹다 보니까 그렇게 많이 불편하진 않았었어요. 그런데 빵이랑 먹었을 때, 빵에 단호박 샐러드를 제가 발라서 먹어봤을 때는 약간 텁텁함, 그런 목 메이는 느낌? 그게 살짝 감돌았는데 딸기잼을 바르고 단호박 샐러드를 발라 먹으니까 전혀, 전혀 목막힘을 느낄 수 없었어요. 그렇게 먹는 거 추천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모닝빵, 동그란 모닝빵 있죠? 거기에 딸기잼을 두르고 단호박 샐러드를 묻혀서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식빵의 그런 퍼석한 느낌과 조금 다르게 모닝빵은 쫀득쫀득한 맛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딸기잼과 단호박을 같이 엮어 먹으면 생각만 해도 너무 입안에 침이 고이고 맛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여러분들도 기호에 따라서 상황에 맞게 집에 있는 재료 활용하셔가지고 이렇게 드셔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자, 보이시죠? 딸기잼 들어갑니다. 딸기잼에 쓱쓱 싹싹 딸기잼을 발라주고요. 다시 봐도 침이 고이네요. 단호박을 올려줍니다. 정말 맛있었어요. 저 어떻게 이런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다들 하시는 생각이겠죠? <laughs> 딸기잼에 단호박을 올려서 한번 한 입 가득 제가 지금 먹어보고 있는데요. 으악! 너무 맛있어서 이후로 말을 이을 수 없었다는 <laughs> 정말 맛있게 먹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어서 단호박 밤식빵에 단호박을 발라놓은 부분이 있어가지고 먼저는 그렇게 먹었거든요. 처음에는 밤식빵에 단호박을 발라서 한 입 먹었었고, 뭔가 조금 부족한데? 내가 준비한 딸기잼이 있는데 이걸 한번 활용해보자 하는 마음에 옆에는 딸기잼을 바르고 단호박을 발라서 먹었었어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맛있어서 이번에는 미리 발랐던 단호박 위에 딸기잼을 얹어서 다시 한번 먹어봤답니다. 저는 요렇게 세 개를 동시에 먹는 게 제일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보이시죠? 한 입 가득 먹고 나머지도 숨도 안 쉬고 열심히 단호박을 또 올려서 먹어보고 있습니다. 너무 맛있다. 단호박 조금 남았는데 제가 이거 한번 먹어볼까요? 이거 먹으면서 말씀을 드려야지 좀 더 느낌이 올 것 같아서. 이거 단호박 씹는 소리 들리시나요? 단호박이 정말 덩어리째 들어있어요. 씹는 감이 있어서 다이어트 할 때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들도 다이어트 한다고 쫄쫄 굶지 마시고 맛있는 음식 챙겨가면서 속은 든든하게 건강은 함께 챙기시길 강력 추천합니다.
피코크 크랜배리 단호박 샐러드 오늘 만나봤고요. 그럼 내일 또 만나요. 안녕.